정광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으로는 최초로 국빈 자격으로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해서 공식 일정에 들어갔는데, 국빈 자격인 만큼 사우디 측에서도 윤석열 대통령 내외를 극진히 정성을 다해서 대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이거는 다 뉴스에 나온 거라서 다 알고 계시겠지만, 영공에 진입했을 때 두 대의 F-15가 왼쪽과 오른쪽에서 우리나라 공군 1호기, 윤석열 대통령이 탄 공군 1호기를 호위 비행할 때부터 대우가 시작됐습니다. 저번에 바이든 갔을 때는 이런 거 없었습니다. 아마 바이든 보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내외가 사우디 킹 칼리드 국제공항에 도착하자 예포도 21발이 팡팡팡팡 발사됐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내외가 공군 1호기에서 내려가지고 공항으로 이동하는 길에는 사우디가 국빈들에게만 사용하는 보라색 융단을 깔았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작년 7월 사우디 방문했을 때 당시에는 별도의 호위 비행이나 공항 행사조차 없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내외는 공항에서 모함마드 빈 압둘라만 빈 압둘 아지즈 부지사와 부주지사입니다. 발음도 안 나오네. 파이잘 빈 압둘 아지즈 알 머크린 리야드 시장. 이 동네 사람들 왜 이렇게 이름이 긴지는 다 알지요. 자기네 가정 족보를 갖다가 위에서부터 쭉 다 읽다 보니까 이름이 깁니다. 그리고 사미 알 사드한 주한 사우디 대사, 박준용 주 사우디 대사 등의 영접을 받고 공항에서 간단한 환담을 가진 후에 성대한 환영 행사도 진행됐는데, 윤석열 대통령 내외는 도착 직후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가 리야드죠. 리야드 북쪽 와디 하니파에 위치한 디라야 유적지로 이동했습니다. 이 디라야 유적지는 무함마드 빈 사우드가 건국한 디라야 토호국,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의 조상, 그러니까 최초로 사우디아라비아가 태어났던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당시 종교개혁가이자 설교자인 무함마드 빈 압둘 와하브가 이곳에 정착해서 거주했는데, 와하브가 설파한 와하비즘이 현재 사우디의 이슬람의 정신적 지주가 되고 있죠. 윤석열 대통령 내에는 이곳에서 전통 공연인 아르다를 관연하는데, 아르다가 뭐냐? 여러분도 좀 꿀꿀하니까 한번 국빈급 대우를 한번 받아보실래요? 이 아르다가 뭐냐? 아르다는 쉽게 말해서 칼춤입니다. 칼춤. 이 칼춤, 이 나중에 뒤에 영상에서 보이시겠지만 트럼프는 따라서 춤도 췄습니다. 자, 지금 이 춤추는 장면, 이 저기 윤석열 대통령 보이죠?
왜 이렇게 목소리를 내느냐? 원래 유대교는 나팔을 붑니다. 승리의 나팔 뭐 또는 기도의 나팔을 불고 또 기독교는 종을 칩니다. 종을 치는데 이슬람교는 종도 나팔도 다른 데서 다 가져가고 나니까 이슬람이 선택한 것은 인간의 목소리입니다. 이제 이 행사가 시작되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목소리로 행사를 알립니다. 그리고는 이 칼춤을 추는데 이 칼춤이 사우디 및 그 아랍 지역의 전통 무예춤이라고 보면 되는데 지금은 무예는 많이 사라지고 그냥 소드 댄스라 그래가지고 칼춤 정도로 됩니다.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 국빈 대접 받고 계시니까 여러분도 국빈 대접 한번 받아보십시오. 이 칼을 아주 가볍게 쥐고 칼을 이렇게 막 돌리면서 합창을 하면서 춤을 춥니다. 자, 여기서 이 춤의 특징은 칼을 아주 가볍게 잡고 이 북과 함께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되풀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상대방을 향해서 대접을 하는 겁니다. 말하자면은. 그리고 이 사우디나 아랍 지역의 춤에는 여자가 없습니다. 전부 다 남성들로 이루어진 말하자면 그 지역의 포크 댄스, 민속 춤입니다. 자, 여러분 국빈 대접 받아보시니까 뭐 기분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는데 이거 정말 유명한 장면 하나 보여드릴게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입니다. 그 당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막 이게 흥분해가지고 같이 이 칼춤을 춥니다. 당시에 이게 굉장히 6년 정도 전의 일인데 굉장히 유명한 씬이었습니다. 보신 분들은 다 보셨을 겁니다. 이 칼춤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직접 그 사람들하고 같이 춥니다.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 역시 이 포크 댄스, 그래서 그 지역 민속 춤이라고 할 수 있는 전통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칼춤의 공연을 보면서, 그리고 또 하나 참 재밌는 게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가가지고 첫 번째 뭐 선물을 하나 받았는데 이게 아라비아 말 두 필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누가 보더라도 말의 체격이나 털, 갈기 등이 대단한 명마였다라고 대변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리아를 상징하는 선물도 전달받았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내외가 떠날 때 사우디 개발청장은 신라시대를 언급했습니다. 사우디 개발청장은 윤석열 대통령 내외에게 한국과 사우디 관계는 신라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다 해가지고 또 진짜로 신라시대랑 사우디랑 상관이 있었냐고 찾아보지 않을 수가 없죠. 찾아봤더니 진짜로 세상에 사우디랑 우리랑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 당시 고구려 출신 당나라 장군 고선지 장군은 다 아실 거예요. 고선지 장군이 탈라스 전투에서 패했죠. 그 전에 승승장구하다가 패했는데 이 패하고 나서 고구려 유민 출신들 병사들하고 장군들이 많이 포로로 잡혀갔는데 당시 당나라 군 포로들하고 같이 이제 잡혀갔죠. 그리고 제지기술이 이때 이슬람 세계에 전파됐고 종이 만드는 제지기술, 그것이 유럽으로 퍼져가지고 현재의 종이 산업이 발달한 겁니다. 그 당시 우리 고구려 유민들 병사들도 높은 문화 수준 때문에 이슬람 사회에 기여했던 고구려인들도 영지를 하사받고 정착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 신라시대 때 이거 출토된 유물들을 보면 경주 구정동 방향무덤의 모서리 기둥에 도들새김을 한 무인상이 있죠. 요 얼굴 자세히 보십시오. 우리나라 사람 얼굴 아니죠. 당시 이 무인상은 신라에 정착한 서남아시아인 아랍인이지 않나. 즉 아랍 하게 되면 사우디아라비아를 뜻하죠. 아랍인 아니면 이란인 같은데 이 사우디아라비아인을 모델로 만들었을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또 경주 용강동 돌방무덤에서 출토된 토용 무관상 역시 이번에 이쪽인데 덥수룩한 턱수염하고 우뚝히 솟은 코, 크고 깊은 눈, 이거는 바로 사우디아라비아 그쪽 인종의 특징입니다. 이 같은 유물들을 통해서 신라의 아랍인들이 진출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신라는 어느 정도의 인식을 가지고 있었느냐 하면은 신라만 가면 사람이 안 와. 왜 안 오냐? 이 당시 아랍인 지리학자 알 이드리시가 유럽에서 작성한 세계지도를 보면은 여기 알실라라고 돼 있죠. 알실라. 제가 위에 달았는데 당시 이 지역을 지배했던 아바스 왕조하고 신라와 고려는 소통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로 있었느냐. 자, 페르시아인 이븐 쿠르다드비가 쓴 도로와 왕국 총람이라는 글을 보면은 중국의 저쪽에 깐수의 맞은편에 산이 많고 왕이 많은 한 나라가 있는데 신라라고 불린다. 그곳에는 금이 풍부하다. 그곳에 간 무슬림들은 좋은 환경에 매료되어 영구 정착한다. 가기만 하면 영구 정착하고 안 오는 거야. 너무 좋았어. 신라가 너무 좋았어. 그리고 무슬림이고 나발이고 이슬람이고 막 그거 좋아가지고 푹 빠져버린. 그런데 그 사람들이 주로 선택한 직업은 이 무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고대 그걸 보면 이라크인 마수디가 적은 황금초원과 보석광산이라는 글을 보면은 중국 해안의 맞은편은 신라와 그 부속 도서들이 제외하고는 잘 알려지지 않다. 이라크인과 기타 외국인들이 정착해서 그곳을 조국으로 삼았는데 그들은 깨끗한 물, 비옥한 토지, 이익과 수익의 증대. 신라가 그 당시 엄청나게 잘 살았던 나라입니다. 그들은 그리고 광물질과 보석류의 풍부함 때문에 도대체 그곳에 한번 가면 떠나려 하질 않는다. 그곳을 떠난 자는 극소수다. 가면 안 온다는 겁니다. 사우디 이거 뭐 이 아랍 사람들이 신라만 가면 안 와. 또 다른 자카리아 카즈윈이라는 나라들이 남긴 발자취라는 글에는 이런 게 나옵니다. 신라는 유쾌한 나라다. 중국의 가장 끝자리에 위치한다. 공기가 맑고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길래 사람들은 행복한 표정을 하고 산다. 사람들이 말하길 집에 물을 뿌리면 용연향, 향기 중에 향수 중에 최고로 비싼 게 용연향이죠. 집에 물만 뿌려도 용연향이 난다. 사람들이 말하긴 전염병과 다른 병은 물론 드물고 파리와 야생동물 또한 거의 없다. 다른 지역의 어떤 환자도 이곳에 오면 치료가 된다. 치유가 된다. 그 정도로 신라는 완전히 아랍인들이 세계에서 그 당시 이제 700년, 800년 기원 후 이럴 때죠. 와, 여기가 유토피아예요. 유토피아. 신라만 가면 안 와. 모함마드 자카리자 라지는 누구나 이 땅에 들어가면 살기 좋으므로 정착을 해서 떠나려 하질 않는데 그것은 자원과 금이 풍부하기 때문이다. 오로지 알라만이 그 진실을 안다. 신라시대 때는 알라가 없었어요. 여기는 없었는데 불교 나라였죠. 뭐 그런데도 이쪽에서는 알라만이 아는 그 비밀이 있다. 거기는 완전히 가면 사람들이 안 온다. 금이 풍부하고 집에 물만 뿌려도 용연한 그 최고 비싼 향기가 나고 파리도 없다. 신라가 진짜 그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아라비아인들이 볼 때 신라는 완전한 유토피아였습니다. 완전히 유토피아. 야, 이런 기록을 이제 찾아보니까 나오네요. 지금 한국과 사우디, 한국과 카타르 교역 하나하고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그리고 가자마자 27조 이건 또 뭐냐? 아, 지금 배경화면을 뭘 두고 할까? 이걸로 할까? 자, 지금 갔더니 디라야 유적지를 방문해 가지고 200억 달러 이상 규모의 디라야 개발 사업인 디라야 게이트를 참관했는데, 사우디 측은 이 사업에 한국 기업의 참여 지원을 요청을 했습니다. 우리는 잘 모르고 갔는데 200억 달러를 꺼내놓은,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27조야. 윤석열 대통령은 21일 사우디에 도착한 직후 사우디 칼리드 알팔레 투자부 장관, 뭐 기타 등등 이 사람들 이름 한 번씩 읊으려 그러면 복잡해. 이름이 너무 길어.
디라야는 1446년 형성된 토호국으로 사우디의 제1왕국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사우디는 디라야 유적지의 최고급 빌라와 타운하우스, 커뮤니케이션 센터, 커뮤니티 센터, 병원, 쇼핑센터 등을 개발하는 총 사업비 200억 달러 이상 규모의 디라야 게이트를 추진 중인데, 이거는 네옴시티, 다 알죠? 네옴시티, 홍해 개발, 키다이아 엔터테인먼트 복합단지, 로신 주택 개발에 이은 사우디의 5번째 대형 기가 프로젝트입니다. 기가 프로젝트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마무시한 그런 프로젝트를 떡 꺼내놓고 한국 기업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합니다. 이 대변인에 따르면 디라야 게이트에 아직 한국 기업의 참여는 확정되거나 논의된 바 없었는데 사우디 측에서 적극적인 투자 요청이 이루어졌다. 칼리드 투자부 장관은 윤석열 대통령을 맞이해서 한국 기업들이 디라야 개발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지원을 좀 해주세요. 그러면서 칼리드 투자부 장관은 특정 한국 기업을 지목하면서, 이게 누구겠습니까? 뭐 삼성하고 몇 군데겠죠? 건설, 호텔, 레스토랑 분야까지 협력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한국은 뭔가 하면 최고로 잘하니까. 특히 디라야 개발청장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양국 관계가 신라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는 역사를 소개하고 나의 제2 고향은 서울이다. 대한민국 1호 영업사원 윤석열 대통령에게 브리핑을 하게 되어서 큰 영광이라면서 적극적으로 투자 유치에 나섰다고 하는데, 이제 이게 결실을 맺으려고 하면 기업들이 이제 내용을 봐야죠. 금액도 맞아야 되고. 그런데 가자마자 27조를 축 꺼내놔. 통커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 통은 하여튼 그 27조 딱 꺼내놨어. 이거 이제 얼마나 이걸 먹느냐는 거는 기업들이 결정을 할 것이고, 어쨌든 뭐 이것이 또 MOU가 작성되면서 결과가 뭐 곧 발표가 되겠지만, 특히 사우디아라비아가 윤석열 대통령이 유적지에 도착하자마자 칼춤을 추는 아르다 공연을 보였는데, 그때 아라비아를 상징하는 초승달이 전통 가옥 위로 떠올랐다. 자, 초승달이 사우디아라비아 상징 그 사막에 초승달이 뜬다. 멋지잖아요. 어쨌든 간에 지금 저기 현대건설하고 뭐 누가 될지는 몰라. 어쨌든 디라야 방문, 이 디라야 지역에서 가자마자 27조를 꺼내놓고 한국 기업이 제발 참여할 수 있도록 윤석열 대통령께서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저거가 이래. 저거가 우리가 달라하기 전에, 저거가 <laughs> 우리가 주세요 주세요 하기 전에 자기네들이 꺼내주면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우리 대한민국 기업들이 여기 좀 많이 참여하게 좀 도와줘. 윤석열 대통령 입이 기회가 걸릴 일이지 뭐. 어쨌든 이거는 정말 저기 재밌지 않습니까? 이거 다른 사람 다른 거는 몰라도 이 트럼프가 이 춤에 끼어가지고 춤추는 거, 트럼프가 여러분도 지금 국빈 대접 받는 거요. 국빈들 앞에 두고 하는데 트럼프가 그 가서 춤을 췄는데 어쨌든 여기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 그 내용이 여러분도 진짜로 지금 국빈 대접 받고 있는 거요. 제가 여러분한테 여기 보면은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싹 웃고 있어요. 에헤. 이 칼이 이 지역의 어떤 상징이 되나 봐요. 자, 어쨌든 27조 원을 꺼내놓고, 아, 여기 보세요. 왕의 깃발 아래, 아, 우리는 들었고 우리는 복종할 것이니라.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나죠. Under the banner of my king, we heard and we obeyed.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지금 국빈 대접을 받는 겁니다. 이 춤을 보고 계신다는 거는 특히 이 춤은 저기 그 지역에서는 전통 춤으로 오죽하면은 그 흥분하기 좋아하는 트럼프가 같이 낑겨 가지고 춤을 췄겠습니까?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 가자 말자 27조짜리 그 안에서는 Big 5 프로젝트에 해당되는 기가 프로젝트에 해당되는 27조짜리를 철컥 꺼내놓고 윤석열 대통령인데 한국 기업을 많이 좀 참여하도록 도와달라고 거꾸로 요청을 하고 있으니 정말 대한민국이 사우디하고 참 인연이 깊은 것 같아요. 뭐 운명적이다 이렇게까지 표현할 건 없지만 그래도 엄청난 정말 인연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 저기 있죠. 그리고 우리가 역사적으로 사우디가 오히려 역사 이야기를 꺼내면서 신라시대 때부터 자기네들하고 교류가 깊었다. 교류가 깊은 것은 이제 이거 보니까 완전히 교류가 깊었어요. 더군다나 신라시대 때부터 그쪽 아라비아 지역 사람들은 신라를 뭐로 생각했다? 그야말로 이상향, 유토피아, 샹그리라로 생각하고 있었다. 샹그리라는 여러분 다 아시죠? 그야말로 지상낙원, 샹그리라로 신라를 생각하고 있었고 꿈의 그 신라가 지금의 대한민국이고 그래서 이미지 자체가 그날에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 자체가 저기 저 신라만 가면 안와 사람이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는 집에 물만 뿌려도 용연하게 난데 전염병도 없고 파리도 없대. 가면은 거기는 어떤 환자도 가기만 하면 치유가 된대.
누구나 이 땅에 들어가면 살기 좋아서 정착해서 떠나려 하지 않는데 그거는 신라의 자원과 금이 풍부하기 때문이다. 우리나라가 그런 말하자면은 뭐 그쪽에서 볼 때는 진짜 낙원, 지상 낙원으로 이 사우디아라비아인들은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었고, 우리나라와 사우디의 관계를 이렇게 깊이 연결해서 거기서 뭔가를 끌어오는 거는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잘 생각해 보세요. 1, 2, 3, 4 오일쇼크 났을 때, 세계가 전부 난리가 났을 때 우리나라는 산유국하고 대한민국만 돈 벌었다는 이야기 나옵니다. 산유국들하고 대한민국만 그 오일쇼크 중에서 떼돈을 건져왔다. 그게 이번에는 제2 중동 프로젝트 세컨이 시작되는 겁니다. 정말로 이번에 카타르도 이와 유사한 어떤 결과가 나올 텐데, 가자마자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뭔가 대한민국 미래에 서광이 비치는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